이 조류 독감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치사율이 무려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이천십사 년도에 세계 최초 인체 감염이 발생해서 숨진 적이 있는 아주 무서운 바이러스가 바로 조류 독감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 동물의약품 전문 기업이고요. 조류 독감 치료제 개발 중에 있고요. 돼지 열병까지도 종합적인 테마 형성이 가능한 그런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원규 전문가입니다. 중국에서 지금도 확산되고 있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어서 지금 가축류에 발생을 하는 이 조류 독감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류 독감 관련해서 급등 가능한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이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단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욱더 힘을 내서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뉴스를 보시면 지금 중국 쓰촨성에서 이제 악성, 이 악성 조류 독감이 발생을 했고요. 자, 중농업부는 지금 가금류 천팔백사십 마리를 폐사했다. 자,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이번에 발생한 조류 독감의 경우에 지금 치사율이 무려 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조류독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아래쪽 내용을 좀 더 보시면 앞서 지난 일 일 우한 근처 후난성에서 발생한 조류독감 이후에 벌써 두 번째의 조류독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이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 아형 고병원성 조류독감 가금류 약 백팔십 마리가 폐사를 했고요. 지금 이천이백육십일 마리 추가 살처분하고 있다. 자, 그리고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형 같은 경우에는 치사율이 무려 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요. 자, 문제는 아직까지 인체 감염이 보고되지 않았지만 이천십사 년도에 세계 최초로 이 사십구 세 남성의 인체 감염이 발생해서 숨진 적이 있는 아주 무서운 바이러스가 바로 조류 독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나라 종목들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과연 그럼 어떤 종목 관심을 가지셔야 하는지, 급등 가능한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관심 가지셔야 하는 종목 바로 신라에스지고요. 신라에스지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조류 독감이 처음 발표가 됐을 때 급등한 이후에 소폭 눌림목 받았지만 오늘 재차 상한가 진입했고요.
자, 여기서 눌림목 나올 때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추가 급등 가능합니다. 신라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어육 소세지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수산물 가공 유통 그리고 축육 도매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때문에 가장 빠르게 상한가에 진입한 신라에스지 지속적인 관심 필요하고요. 자, 마찬가지로 오늘 급등한 종목 마니커에프앤지, 마니커에프앤지 같은 경우에도 이월 일일 처음으로 이 중국에서 이 조류 독감이 발생했을 때 상한가 이후에 눌림목 재차 급등 나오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가량 급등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니커에프앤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게육, 돈육, 우육 등 다양한 상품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조류 독감 관련해서 동육 가격 상승, 자, 그리고 우육 가격 상승을 통해서 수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관심 가지셔야 하는 종목 동원수산이고요. 동원수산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중에 약 십일 퍼센트가량 급등 이후에 조정받았지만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동원수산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이 수산물 관련주이고요. 이 원양어뿐만 아니라 이 수산물 제조 가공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조류독감 관련한 수혜주로 급등 가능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종목 씨제이씨푸드, 씨제이씨푸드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약 십오 퍼센트가량 급등이 나왔었고요. 지금 전체적인 차트의 움직임 보시면 급등 이후에 조정 충분히 받았고 이제 바닥 형성하면서 상승 추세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추가 급등 가능합니다. 자, 씨제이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대표적인 뭐 어묵 그리고 맛살 등 이 수산물 가공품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조류독감 관련주로 항상 급등을 하는 자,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던 종목들 여기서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추가 급등 가능한 그런 종목들이고요. 자, 이 종목들 중에서 과연 어떤 종목 어떤 타이밍에 매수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자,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삼일칠팔 공오삼팔 공일공 삼일칠팔 공오삼팔, 자, 이쪽으로 여러분의 성함만 성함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추세가 살아있는 조류독감뿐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돼지열병 관련해서도 급등이 가능한 급등 종목 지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잘 보시면 과거에 약 천 원 부분에서 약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던, 한번 상승 추세를 잡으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아주 무서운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최근에 전체적인 추세를 보시면 삼천 원대부터 지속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추세 만들어가고 있고요. 최근에도 이 코로나 관련해서 급등 이후에 조정 받았지만 저점을 점진적으로 높이면서 재차 급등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 동물의약품 전문 기업이고요. 동물용 의약품, 구충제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업이 조류독감 관련해서 급등 가능한 부분은 바로 조류독감 치료제 개발 중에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조류독감 관련해서 언제든 급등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서 보셨듯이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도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조류독감, 돼지 열병까지도 종합적인 테마 형성이 가능한 그런 종목입니다. 아직까지 상승 추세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추가 급등 가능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이고 언제 사고 언제 팔지 궁금하신 분들은 자, 휴대폰에서 공일공 공일공 삼일칠팔 삼일칠팔 공오삼팔 공오삼팔, 자, 이쪽으로 여러분의 성함만 성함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가운데 치사율이 무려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조류 독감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 때문에 더 이상 퍼지진 않아야겠지만 이 관련주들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이 관련주들 급등 가능한 종목들 잘 선정하셔서 꼭 수익 나는 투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